안녕하세요. 오늘은 펜홀더 라켓으로 스매싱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연결하는 곳은 어, 스트로크랑 똑같이 가운데 구멍에다가 연결하시면 되는데 어, 좀 짧게 연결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구멍을 여러 군데다가 많이 집어넣으셔서 좀 견고하고 좀 짧게 연결하시면 되고요. 도어 한 칸은 좀 높은 곳으로 허리 정도 높이에 연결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연결하시고 이제 스매싱 자세를 잡으시고 천천히 천천히 이제 자리를 잡으시면서 예, 천천히 이렇게 이제 워밍업을 하시면 됩니다. 점점 <clears throat> 빨라지면서 다리와 허리의 탄력을 이용해서 치시면 되고요. 라켓의 각도는 거의 구십 도로 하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천천히 시작하셔서 좀 빠르게 예, 하시면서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. 예, 끝날 때도 마무리 동작으로 예, 고무밴드를 빼고 뺀 상태에서 빈 라켓 만들고 가볍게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스매싱의 숫자는 아, 여러분들의 체력에 맞춰서 아, 뭐 열 개면 열 개, 스무 개면 스무 개 나눠서 하든지 아니면 계속 이어서 뭐 삼십 개를 하시든지 오십 개를 하시든지 그건 본인의 체력에 맞추셔서 하시면 되고요. 음, 꾸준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연습을 꾸준하게 하시면 실전에서 자신도 모르게 좀 더 강력하고 임팩트 있는 그런 스매싱을 에, 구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많이 연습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